그날 이후 비는 멈췄지만 집 안의 공기는 여전히 젖어 있었다. 창문을 열면 습한 냄새가 스며들었고 그 속엔 어젯밤의 촛불 냄새가 섞여 있었다. 서연은 책상 앞에 앉아 있었다. 노트북 화면에 뜬 과제 문서. 하지만 단 한 줄도 입력되지 않았다. 커서가 깜박이는 화면보다 그의 목소리가 자꾸 떠올랐다. 비 그치면 같이 산책할래? 그 한 문장이 계속 귀에 남아 있었다. 서연은 눈을 감았다. 손끝에 그의 온기가 아직도 남은 듯했다. 부엌 쪽에서 소리가 났다. 문득 그의 목소리가 들렸다. 일어났니? 서연은 화들짝 고개를 들었다. 그는 이미 커피를 내리고 있었다. 아침 햇살이 커튼 사이로 스며들며 그의 옆모습을 은은하게 비췄다. 네, 일찍 일어나셨네요. 습해서 잠이 잘 안 오더라. 그는 웃으며 머그잔을 건넸다. 어제 놀랐지? 괜찮아요. 정전이 자주 있으니까요. 그의 시선이 잠시 머물렀다. 말은 없었지만 그 짧은 정적이 어쩐지 불안했다. 언니 오늘 돌아오죠? 응, 오후쯤 도착한대. 그 말에 서연은 안도한 듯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가슴은 더 무겁게 뛰었다. 점심 무렵 비는 완전히 그쳤다. 햇빛이 유리창 위에 맺힌 물방울을 반짝이게 했다. 그는 거실 청소를 하고 있었고 서연은 빨래를 정리했다. 그러다 문득 탁자 위에 놓인 라이터를 보았다. 어젯밤 그 불꽃이 켜졌던 자리, 그 작은 불빛 아래서 모든 게 멈췄던 순간이 떠올랐다. 손끝이 떨렸다. 서연은 라이터를 조심스레 집어 서랍 속에 넣었다. 그러나 그때 그의 목소리가 등 뒤에서 들려왔다. 그거 어젯밤 거지? 네, 그냥 넣어두려고요. 그 불빛 아직도 머리에 남아. 그가 그렇게 말하며 천천히 다가왔다. 서연은 등을 돌리지 못했다. 형부. 응, 우리 아무 일 없었던 거죠? 그래야겠지. 짧은 대답. 하지만 그 속에는 많은 뜻이 숨겨져 있었다. 그는 천천히 물러섰고 서연은 그 자리에 굳어섰다. 오후 네 시 햇살이 기울기 시작했다. 집 안은 고요했고 시계 초침 소리만 들렸다. 서연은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다. 책을 읽는 척했지만 눈은 활자 위를 지나쳐 허공에 멈췄다. 문득 문자 알림이 울렸다. 언니 저녁에 도착할 것 같아. 도윤 오빠한테 밥 좀 챙겨줘. 서연은 손가락이 멈췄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묘하게 마음이 흔들렸다. 언니의 남편에게 밥을 챙겨줘야 한다. 그 문장이 자꾸 마음속을 맴돌았다. 저녁 무렵 하늘은 붉게 물들었다. 비가 멎은 지 하루 만에 창밖엔 매미 소리가 들려왔다. 그는 식탁 위에 그릇을 올려놓았다. 언니 올 때까지 간단히 먹자.
네. 식탁 위에는 두 개의 접시, 그리고 그 사이에 흔들리는 조명. 그는 젓가락을 들며 말했다. 이상하게 오늘 하루가 길다. 저도요. 어젯밤 무섭지 않았어? 그의 질문에 서연은 손을 멈췄다. 조금요. 근데 괜찮았어요. 형부가 있어서. 그는 조용히 웃었다. 그 웃음이 왜 그렇게 따뜻하고 동시에 아팠을까? 식사가 끝나갈 무렵 갑자기 번개가 하늘을 갈랐다. 또 비 오려나 봐요. 그러게 참 신기하지? 뭐가요? 비가 오면 사람 마음이 이상해진다는 거. 그는 잔에 물을 따르며 덧붙였다. 비가 내리면 생각이 많아지고 감정이 흔들려. 서연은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그의 목소리가 너무 조용해서 마치 고백처럼 들렸다. 그때 그의 휴대폰이 울렸다. 아내의 메시지였다. 비행기 지연됐어. 오늘 못 갈 듯. 그는 화면을 본 뒤 천천히 숨을 내쉬었다. 그리고 서연을 바라보았다. 오늘도 우리 둘뿐이네. 그 말은 너무 자연스럽게 흘러나왔다. 밤이 내렸다. 밖에는 다시 비가 내리고 있었다. 이번엔 어젯밤보다 더 잔잔하게. 형부는 소파에 앉아 있었다. 티비는 켜져 있었지만 둘 다 화면을 보고 있지 않았다. 서연아, 그의 목소리가 낮게 울렸다. 왜요? 이상하지 않냐? 뭐가요? 어젯밤엔 정전이었고 오늘은 비행기가 멈췄다. 그냥 우연이죠. 그래, 우연. 하지만 그는 시선을 거두지 않았다. 그 눈빛이 서연의 얼굴선을 따라 천천히 이동했다. 서연은 숨을 고르며 말했다. 형부 그만해요. 아무 말 안 했는데 눈으로 하고 있어요. 그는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말했다. 너도 느끼잖아. 순간 공기가 얼어붙었다. 그의 말은 너무 솔직했고 너무 조용했다. 서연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대신 그의 옆에 앉은 채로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있었다. 밖의 빗소리가 두 사람의 침묵을 메웠다. 그때 천둥이 울렸다. 전등이 잠깐 깜빡였다. 서연은 본능적으로 그의 팔을 잡았다. 그의 몸이 순간적으로 굳었다. 미안해요, 놀라서. 괜찮아. 그는 천천히 손을 뻗었다. 그녀의 손 위에 자신의 손을 겹쳤다. 숨이 엇갈렸다. 공기가 뜨거워졌다. 서연아, 이건 꿈이 아닐 거야. 그 순간 전화벨이 울렸다. 서연은 급히 손을 뺐다. 그는 핸드폰을 집어들었다.
여보. 서연은 숨을 참았다. 그가 전화를 받는 동안 그녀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방으로 들어갔다. 문을 닫고 나서야 가슴이 터질 듯 뛰었다. 방 안은 고요했다. 빗소리가 멀리서 들려왔다. 그녀는 촛불을 꺼내 들었다. 불을 붙이자 어젯밤의 냄새가 다시 피어올랐다. 서연은 손바닥을 바라보았다. 그의 손이 닿았던 자리, 그 온기가 아직도 남아있었다. 그녀는 속삭였다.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나 눈을 감자 그의 목소리가 다시 떠올랐다. 비가 오면 감정이 흔들려. 서연의 눈가에 천천히 눈물이 흘렀다. 그건 후회였을까? 아니면 시작이었을까? 비가 그친 줄 알았다. 하지만 내 마음은 여전히 젖어 있었다. 그날 이후 나는 매일 그 사람의 시선을 피해 숨 쉬었다.